여러분 안녕하세요. 따지입니다. 일주일 동안 또 현금생활 잘 하셨나요? 지난 영상에서 제가 저축을 얼마나 했는지 저축 결산을 했는데 제가 정말 돈을 한 푼도 못 모으던 사람이었는데 되게 많은 금액을 모았더라고요. 그리고 지출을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오십만 원으로 생활을 다 했더라고요. 되게 여유 있는 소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동안 정말 얼마나 많은 의미 없는 돈들이 줄줄 새나가고 있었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한 달이었습니다. 쇼츠 영상에서 목, 금, 토, 일 이렇게 해가지고 구월의 첫 사 일과 여러 가지 항목들에 십오만 원으로 예산을 짜줬는데요. 오늘 그 예산들 중에서 사용한 남은 돈들로 저축을 해주고 그 다음 구월 둘째 주 예산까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제 생활비 바인더고요. 목요일하고 금요일하고 토요일까지는 잔액이 없고 일요일부터 잔액이 좀 있습니다. 일요일 오늘은 남편과 같이 움직이니까 확실히 돈 쓸 일이 적어서 이렇게 됐고, 여기 나머지 항목들에 있는 돈들은 저축으로 넣어줄게요. 둘째 아이 병원에 한번 다녀와서 이렇게 칠천오백 원이 남았는데 오백 원은 바로 금고에 넣어주었고요. 자동차도 다 사용했고 삼만 원, 그리고 음식 만 오천 원 그대로 남았습니다. 그리고 기타에서는 후배 밥 사주고 그래서 만 원 빼서 사용했고요. 사만 원 중 삼만 원이 남았습니다. 남은 잔액은 이천 원, 만 원, 오만 원, 네, 총 육만 이천 원 남았고요. 잠시 제 일주일 지출 바인더는 여기 옆쪽에 놔주고 딱 큼지막큼지막한 거부터 먼저 채워줄게요. 십이 개월 롱텀 저축 September 만 원 저축해줄게요. 저는 저축할 때 금액들을 정해놓고 하면 좀 강박이 생길 것 같아서 나중에 바인더에서 돈을 꺼낼 때도 뭔가 얼마인지 딱 금액을 알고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금액을 정해두고 하지는 않아요. 이렇게 롱텀 저축 해줬고요.
여기는 일 케이, 파이브 케이, 케이 있으니까 한 장씩 또 해줄게요. 이게 작은 돈을 모으는 게 되게 또 재미가 쏠쏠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벌써 만 오천 원 모았네요. 넣어주고 파이브 케이도 하나, 이것도 벌써 만 오천 원이 됐네요. 그리고 십 케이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제가 만든 saving board인데 진짜 이쁘지 않나요? 제가 빈티지를 되게 좋아해서 <laughs> 네, 여기 만 원 넣어주고, 이거 제가 일일이 다 도장으로 손으로 찍은 건데 진짜 힘들었어요. <laughs> 네, 여기는 짱으로. 그리고 여기는 데일리 저축인데 데일리 저축은 다음 주부터 시작해보려고요. 삼만 육천 원 지금 남았고요. 짠, 저의 saving box입니다. 이렇게 벌써 두 번째 칸을 채우네요. 이십육 주 챌린지고요. 여기다가 만 오천 원 해줄게요. 저축 금액은 여기 saving box도 랜덤입니다. 그때그때 다릅니다. 그리고 saving book. 제가 가장 애정하는 만년필로, 이 만년필 제가 총 두 자루 지금 사용 중이에요. 나머지는 이번에 다 처분을 했고요. 사용하지 않는데 가지고 있는 것보다 그 편이 그 만년필들한테도 더 좋을 것 같아서 <laughs> 오로라사의 만년필입니다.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정리해주고 이렇게 안에 또 걸어서 문 닫아줄게요.
인물저축에다가는 여기가 제 친구 속지거든요. 근데 제 친구가 조금 있으면 아기를 낳아서 축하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만 원 저축해주겠습니다. 오만 원이 됐네요. 남아있는 천 원 잔돈은 다음 주 예산으로 돌릴게요. 다음 주 예산은 구만 원에 십, 십일만 원으로 해줄게요. 이 잔돈들은 넣어두고 지저분한 돈으로 사용해줘야겠죠? 총 십일만 원이고요. 바로 예산 짜주도록 할게요. 월요일 날은 만 원, 화요일 날은 만 천 원, 수요일 날도 만 천 원, 만 이천 원 해줄게요. 목요일은. 금요일은 만 원, 토요일과 일요일은 각각 만 오천 원씩 넣어줄게요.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무지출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생각을 하고 신경을 쓰면 오히려 무지출이 안 되고 그냥 가만히 <laughs> 있으면 무지출을 성공하는 그런 아이러니함이 있습니다. 일요일도 만 오천 원. 그리고 오천 원은 또 혹시 모르니까 병원비에 넣어주고요. 병원은 솔직히 저보다는 아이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만 원으로 예산을 잡아놨을 때 돈이 좀 많이 남더라고요. 그리고 자동차는 다음 주에는 안 넣어줘도 될 것 같고요. 군것질 만 원, 그리고 기타에 만 천 원 넣어주겠습니다. 다음 주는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요. 얼마나 절약할 수 있을지 또한 기대가 됩니다, 여러분. 예산 짜기 마쳤고요. 한 달에 정해진 금액 안에서 예산을 짜고 그 예산에 맞춰서 생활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굉장히 통제되는 느낌이고, 지난 팔월 달에 소비가 삼분의 일로 준 거죠, 거의. 진짜 소비를 많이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도 빨리 현금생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. 되게 도움도 많이 되고 저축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구월 둘째 주 예산 짜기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 주에도 즐거운 현금생활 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.